자, 다시 한번 더 찍어야겠네. 내조차 구형차에다가 육십사, 육십칠. 자, 시동 꺼보세요. 평상시 오다가 시동 걸리는 게 찐발 안 한다고 사장님 벌써 아까는 찐발인 거 알았다고. 시동 껐다 걸어보세요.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. 살짝. 예. 쇠로 쳐보세요. 쇠를 길게 잡고 계셔, 지금. 그죠? 벌써 시동 걸렸다, 고객님. 실례지만 그리고 어디서 왔다 그랬죠, 고객님?
화성.
아, 화성에서 왔다 그랬죠? 저 실망 안 시켜둘 거예요, 고객님. 네. 예. 끼자마자 나타나잖아. 폐차할 때가 쓸 게 어딨어, 고객님, 이런 게. 그렇잖아. 얼마나 고맙냐고. 엔진 소리도 달랐을 겁니다. 유리도 다 올려보세요, 한 번만 더. 유리 올려보세요. 소음도. 연륜이기 때문에 금방 하실 거라고. 시동 한번 딱 가, 다시 껐다 걸어보세요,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 엔진 소리도 느껴보시고, 소음도. 어, 쇠를 길게 갖고 있잖아. 예. 시동이 걸리면 그걸 모르는 거예요. 그걸. 예. 아, 습관이 돼서 그래. 습관이 돼서. 됐어요, 고객님. 예. 확 달리죠, 예. 달리죠, 고객님. 고객님이 지금 계속 쇠를 잡고 있다고. 시동 걸렸는데 벌써 늦, 늦었어. 습관이 아직 안 돼서 그래. 습관이 되면 아마 그게 다 연료입니다. 얼마나 고맙겠어. 폐차할 때 쓴다는 거. 차 파시면 또 빼서 이전 작업이 돼요. 이게 중형차라서 중형차에 맞아. 소나타라든가 거기 맞아, 이게. 빼는 게 어딨어. 재활용도 가능한데 차 팔 때 잊어버리지 마시라고요, 고객님. 네, 요까지 말씀입니다. 평, 아, 어디, 어디서 오셨다 그랬지, 진짜?
네?
어디서 오셨다 그랬지?
화성.
아, 화성. 경기도 화성. 저 실망 안 시켜드릴 겁니다, 고객님. 저거 정보로 써도 되는지요? 네. 감사합니다. 예.